네, 사인 한번 해주시고요. 고개는 네.
안녕하세요, 분야크입니다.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에 왔습니다. 백두산하고 한라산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고요. 어, 강화도에서 가장 큰 산입니다. 높이는 해발고도 한 사백칠십이 미터 정도 되고요. 오늘 산행 단군로 쪽으로 해서 함허동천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버스 타고 주차장으로 다시 오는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자, 예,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구 분이고요. 예, 지금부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들이 많이 달려 있네요. 저도 나중에 구독자가 많아지면은 저거 하나 리본 만들어서 아, 중간중간에 하나씩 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매점 같은 거 하나 있고요. 자, 여기서 직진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또 계, 계단으로 올라가시는 길이고, 우측으로 가시면은 이쪽에 단군로입니다. 아, 계곡에 물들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네요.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오더니 오늘은 하늘이 되게 맑네요. 미세먼지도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업무 특성상 평일에 쉬는 날이 많아서 산도 그렇고 여행도 그렇고 평일 위주로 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적하고 참 좋아요. 여기 올 때마다 제가 여러, 여기는 한 여러 번 온 것 같은데 뭔가 좀 기를 받아야 되겠다, 좀 기가 떨어졌다 할 때 요 마니산을 자주 옵니다.
힘들어도 안 힘든 척 웃으면서 첫 번째 깔딱 고개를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현재 단군로 중간쯤에 올라왔습니다. 요 구간이 첫 번째 깔딱 고개고요. 가다가 마지막 이 구간이 두 번째 깔딱 고개, 나머지 계단, 여기가 이제 세 번째 깔딱 고개입니다. 저희 노란색 단군로가 어, 매표소에서 정상까지 한 시간 오십 분, 그리고 저희가 갈 길 함허동천로는 어, 정상에서 함허동천 매표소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자, 여기서 좀 쉬었다가 물 한잔 마시고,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깔딱 고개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깔딱 고개, 여기만 올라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깔딱 고개 올라왔습니다. 나무도 이쁘죠, 소나무. 쫙 펼쳐진 바닷가 보이십니까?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조그만 섬이 모도, 가운데 있는 게 시도, 그 왼쪽에 있는 게 신도입니다. 그래서 신도, 시도, 모도, 신시모도라고 하고요. 지금 영종도에서 신도까지, 신도까지 지금 다리 공사를 하고 있고, 어, 추후에는 신도에서 여기 마니산 쪽 아마 이쪽으로 해서 다리가 연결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저 길게 보이시는 섬 있죠? 저게 장봉도입니다. 장봉도. 다음에는 제가 배 타고 저 장봉도 들어가서 어, 자전거를 가지고 갈지 아니면 그냥 걸어갈지는 지금 아직 고민 중인데, 한번 장봉도도 들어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장봉도하고 모도 뒤에 있는 섬이 저희가 이제 영종도입니다. 영종도. 계단 앞에 왔습니다.
여기만 올라가면은 정상일 것 같아요. 자, 한번 좀 쉬었다가 숨 좀 돌리고, 그리고 한번 안 쉬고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는 걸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둘, 삼백이십이 계단입니다. 아, 저 옆에 참성단이 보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계단로, 계단길이 이쪽 길입니다. 예, 참성단에 도착했습니다. 아, 참성단이 보시면은 개방 시간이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산행을 좀 새벽에 하는 스타일인데, 아, 이게 개방 시간에 맞춰서 오느냐고 오늘은 좀 늦게 출발했습니다. 참성단입니다. 보시죠. 자, 다시 내려가서 마니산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마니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 마니산 해발 사백칠십이 점 일 미터. 아, 뒤에 야옹이 있네요. 저기 위에 보시면 참성단 보이시고요. 우리 고양이는 안 도망갑니다. 네, 먹을 게 없어요. 강화도에도 참 갈 데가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석모도도 괜찮은데요. 어, 교동도 한번 가보세요. 교동도 여기 들어가려면 이제 해병대 검문을 통해서 큐알코드 인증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교동도 게, 괜찮습니다. 예, 가시면은 구경할 게 많아요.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그리고 다시 함허동천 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쪽 돌 등산 타고 저쪽 정상 올라가서 저 건너편 함허동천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이 분이고요. 자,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참성단 중수비라고 합니다. 중수비. 아, 여기 뭐 한자로 이렇게 많이 적혀 있네요. 이게 제가 백령도 편도 그렇고 그 마니산, 아니 마이산 편도 그렇고 참 그 영상을 보니까 역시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에 담는 거랑 틀리구나를 많이 느꼈습니다. 아, 진짜 직접 보시면은 진짜 더 아름다운데 이 카메, 카메라에 담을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어, 이쪽 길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좌우가 뻥 뚫려 가지고 좌우, 자, 좌우가 뻥 뚫려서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되게 어색하고 쑥스럽고 하지만은 그래도 나이 들수록 뭔가 하나의 취미를 가지고 영상도 찍고 또 편집 공부도 해가면서 뭐 나날이 이렇게 좀 발전해가는 그런 나의 모습을 볼 때마다 좀 뿌듯하긴 해요. 꾸준히 산도 타면서 여행도 하면서 영상 찍어서 어, 자주자주 올릴 테니까 시간 되시면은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칠선역 계단이 왔네요. 자, 여기만 조금 올라가면은 아마 정상이고 여기서 좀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온 것 같은데요. 오, 뱀, 뱀, 뱀. 어, 보셨나요? 오, 뱀, 뱀, 뱀. 오, 뱀이네요, 뱀. 오, 오, 깜짝이야. 와, 깜짝 놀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저기 참성단 마니산 정상 보시고요. 자, 바다 풍경 한번 쫙 보시고 그리고 함허동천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함허동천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 계단으로 잘 되어 있네요. 아, 여기 내려오시다 보면은 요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는데, 이쪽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청수사고요. 그냥 쭉 가시면은 함허동천입니다. 자, 함허동천 일 점 팔 킬로미터. 아, 정수사가 더 가깝긴 하네요. 근데 함허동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허동천. 아, 저기부터 길이 안 좋네요. 그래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내려오다 보니까 오백 미터 남았고요. 저기 뭐 정자 같은 게 보이네요. 아, 배터리가 없어서 저기에서 잠깐 쉬었다가 배터리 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퍼센트 남았습니다. 육 퍼센트. 자, 예, 이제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 운동장이 있네요. 예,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저희가 차를 여기다 주차장에 주차해 놨고, 매표소로 해서 이게 단군로로 해서 첫 번째까지 딱 좀 쉬고 올라가다가 두 번째까지 딱 좀 쉬고 쭉 가다가 계단 마지막에 사백이십이 개였나요? 예, 마지막까지 딱 하고 참성단, 참상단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 마니산 정상에서 앉아 좀 쉬다가요. 요쪽으로 해서 함허동천로로 해서 요쪽 갈림길에서 저는 이게 능선길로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밑에까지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쪽에서 버스를 타고 요렇게 뺑 뺑 돌아서 요렇게 갈 예정입니다. 함허동천 야영장이 일 야영장, 이 야영장, 삼 야영장, 사 야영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함허동천 매표소. 아, 일반 야영은 칠천 원, 일 박 이 일 동안 전기 사용하면 만 팔천 원, 대형 천막은 만 원, 족구장이나 농구장 이용하면 오천 원. 그렇답니다.
아, 여기 말하고 가야지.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시간은 아, 정확히 한 시네요. 한 시. 예, 버스는 여기서 타면 될 것 같고요. 사 번, 사십일 번 있는데 사 번은 칠 분 후 도착. 사 번은 칠 분 후 도착. 어, 사십일 번은 없나요? 예, 저쪽 뒤쪽에 보이시는 저기 버스 정류장에서 사십일 번 버스를 타시면은 마니산 정, 저 마니산 주차장까지 갈 텐데, 아, 지금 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택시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요금 한 만 원, 만 천 원 조금 안 되게 나오네요. 예, 택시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